상속세가 무서워 우리나라 부자 2,400명이 국외로 떠난다는 내용의 보도자료를 내 가짜뉴스 논란을 일으킨 대한상공회의소가 결국 공식 사과했습니다. 내부 검증 시스템에 문제가 드러난 만큼 신뢰 회복을 위한 강도 높은 재발 방지책을 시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승민 기자입니다.
이번 논란의 발단이 된 보고서를 작성한 영국의 투자이민 컨설팅사 헨리앤파트너스의 홈페이지입니다. 자산가들에게 투자이민을 알선하고 수수료와 자문료를 받는 전형적인 컨설팅 업체입니다. 수익을 내려면 이민을 유도해야 하는 자료인 만큼 통계 검증이 필수였지만 대한상의는 이를 그대로 인용해 보도자료를 작성했습니다. 정부는 6개 경제단체 긴급 현안 점검 회의를 열고 이 자리에서 대한상의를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자료 어디에도 고액 자산가 이민의 원인으로 상속세를 지적한 내용이 없음에도 대한상의는 이를 자의적으로 상속세 문제로 연결해 해석하고.
해당 자료는 대한상의 조사본부가 작성해 매주 임원들이 참여하는 홍보회의를 거쳤지만 잘못된 정보를 걸러내지 못했습니다. 기존 내부 검증 시스템에 허점이 드러난 겁니다. 파문이 확산하자 대한상의는 결국 고개를 숙였습니다.
논란이 있는 외부 자료를 충분한 검증 없이 인용함으로써 국민과 시장 그리고 정부의 불필요한 혼란과 불신을 초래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앞으로 외부 통계 인용 시 사실 확인을 대폭 강화하고 연구보고서 발간 체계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통계 분석 전문가인 박양수 지속가능 경영원장을 팩트체크 담당 임원으로 지정하고 외부 전문가가 한 차례 더 검증하는 다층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대한상의에 대한 감사에 착수한 정부는 다른 경제단체들에도 공적 발언의 무게를 엄중히 인식하라며 책임 있는 자세를 촉구했습니다. MBN 뉴스 이승민입니다.